고객님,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이즈 별로 하신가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는 고추장 불고기 주먹밥.
고추장 불고기 주먹밥? 아빠는 안 해도 돼?
아빠는
봐봐, 이게 이렇게 짜는 게 있어. 난 저 코르네를 좋아해. 소라빵 같은.
OAB.
OAB.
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리 열차는 강릉역까지.
여기도 평창이야?
응. 근처지.
버스는 없어 보이는데? 어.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이 정도의 길이감으로 그 역시나 얘도 텐션 좋고 신축성 너무너무 좋고요.
여기 사람 지나가는 길 맞아? 지들이 알아서 피해 가겠지?
그러겠지. 돈을 5,000원씩이나 넣는데 15,000원.
으악! 바닥이 찌쩍찌쩍하다.
작품명이 천년의 목소리래, 이내야.
그래. 이 전나무 숲이구만. 잘 나와? 바닥이 조심해야겠다. 이건 뭐야? 네모난 거?
뭔 올리는 건가 본데? 거기 있다. 가운데로 걷지 말고.
그래도 가운데로 걸어야지. 그래야 왕이 된 기분이지.
아주 미끄러우니까.
온 거다. 여기 도깨비 촬영 장소거든.
응.
도깨비 촬영 장소에 날 데려오면 어떡해.
유명한 사람들이 도깨비 그것 때문에.
사람 많은 거 싫은데. 별로 많진 않지만. 발 끌지 마! 그치, 엄마?
그래도 눈 쌓인 거 봐서 다 애미지 뭐.
도깨비를 어디서 찍었는데?
뭐 눈 쌓였을 때 지나가면서 찍었겠지.
응?
그래도 이렇게 붙여놔야 되는 거 아니야? 도깨비 찍었음, 이렇게? 그런 건 없네.
난 어딘가에 있다고 봐.
<clears throat> 그게 어디냐는 거지, 내 말은. 그것이 보고 싶다는 것이지. 멋쟁이 버섯 형제들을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먹으면 안 되는 애들이야.
이런 담도 이쁘다. 그치? 사진 찍어야지.
가족이네? 눈사람 가족.
작품이야 뭐 많지만.
뭐야? 동그란 이렇게 돌이야? 동그랗게 해놨는데? 돌인가? 한번 가보자. 화살표가 있으니까.
돌멩이라고?
나무야?
나무 같은데?
여기 제일 미끄러워.
조심해.
텅 빈 시간이래. 작품 이름이.
나무지?
아, 나무로 만든 거구나.
텅 빈 시간이래. 근데 이 위에 있기는 지절로 생긴 게 아닐까?
그러겠지. 오래돼서.
그리고 원래는 저 선이 평평했잖아. 이게처럼.
음,
좀 굴렀어. 그지?
음.
응.
나도 찍을래. 좀 비켜주세요. 어머!
어머, 조심해. 조심해.
죽을 뻔했다. 와, 이거 멋있다. 쓰러진 전나무.
이거?
이름이 쓰러진 전나무인데? 안에는 왜 비어있지, 근데?
여기 사람들이 들어가네.
와, 멋있다. 저기까지 다 쓰러진 거네.
나 이 안에 한번 들어갔다 올게.
비켜주실래요? 잠깐만요.
그냥, 어,
잠깐만요. 저 사진 한 번. 됐어요.
쟤도 쓰러져갖고.
걔도 쓰러진 전나무네. 안에는 왜 파여있는 거지?
처먹었나 보지. 멋있다.
누가 파먹은 겨?
내가 볼 땐 상운산 못 간다고 봐.
상어서 못 갈 것 같대, 엄마가. 인정했어, 엄마.
못 가면 못 가는 거지, 뭐.
그래? 멋있다, 여기. 계곡이 물이 철철 넘치네.
상운산 다음에 오자고.
그래.
1박 2일로.
1박 2일로 어디로 1박 2일.
여기 숙소 많을걸?
그래요.
요거, 템플스테이.
요 근처에. 템플스테이는 안 와.
아우, 템플스테이 못해, 이 아빠.
왜?
이 아빠 같은 사람이 템플스테이를 어떻게 하냐?
자기 적성을 너무 모른다.
한번 해볼 만하지 않아?
그 민기 아빠가 한번 해보고 내가 잘 하더라 그러면 나한테 말을 해. 그러면 그때 내가 같이 갈게.
같이 하면 안 되고?
요즘 사람 되게 많다.
일단 해보고 민기 아빠가 먼저 나 이거 할 수 있어 그럴 때 나한테 말을 하라니까.
아,
엄마는 할 수 있으니까.
응.
나 혼자 못 와.
어머나.
그러면 꿈 깨 그냥.
점점 사람이 많아지는 건 무슨 일이야?
내려가는 거야, 가는 거야 이제.
어머나.
사람들.
멋있다, 엄마. 멋있어. 전통 찻집도 있네.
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지. 전통 차 한잔 할까?
가보고, 퀄리티 보고. 눈만 실컷 보고 가네? 그치?
눈이라도 실컷 보네.
여기야? 여기 커피집이네.
저기는, 저기 아니야? 저 정자같이 생긴 곳? 아이고, 아이고.
여기 요만큼 줄였네.
그래서 꾸정물탕 됐잖아? 저쪽이 더 나을 것 같아, 난. 와! 엄마 이쪽으로 와봐. 저기 봐봐. 예쁘다. 쟤도 다 전나무인가?
응. 저게 전나무네. 저게 전나무야.
예쁘다.
저게.
눈이 쌓여서 이쁜 것 같은디? 그치, 엄마? 난 거기 안 갈래.
나는 유자차.
니네는?
마가목차 이런 거 마실래?
마가목차는 뭐야?
쌍화차, 유자차. 마가목차?
없대.
관절 안 좋아?
응.
환자야.
야, 물.
못 떨어뜨린 거야? 물 떨어뜨렸지. 가방 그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. 엄마, 무서워. 빨리 와. 번뇌가 사라지는 길이라는데?
여기서 한번 이렇게 쫙 찍어 멋있어. 아빠 옛날에 카톡 프사 했던 건데 번뇌가 사라지는 길이 나오면서
번뇌가 더 생길 것 같아.
이래야 좀 비켜줘.
나 비켜?
아니.
해진다, 그치?
4시 반까지 못 내려올 것 같은데?
다음 차도 사람 많아서 못 타는 거 아니야?
그 다음 차 타야지 뭐.
그럼 다 타면 되지. 6시 50분이라며.
아니, 버스 타고 온 사람은 많지 않을 것 같은데.
좀 쓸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그치, 엄마? 아이고.
내려오는 길이 엄청 미끄러운 거 보다.
미끄러워요, 내려가는 게.
계단을 왜 이렇게 가파르게 만드셨을까? 그치, 엄마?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귀여워. 귀엽지? 아이고.
신고 가셔요. 여기 내려가는데 계단 장난 아니에요. 있으시면 신고 가시는 게 안전해.
아, 그래요? 눈이 다 녹아가지고.
아니 왜 여기만 녹았어. 저기 밑에 장난 아니에요.
어, 그래요?
네.
아니, 좀 힘들어가지고.
응, 조심해서.
다 쏟아진 길로 주치는 어떻게 저렇게 돼 있냐?
그 상태로 얼었나 봐.
웃긴다.